아씨, 엔지. 오케이.
가자. 죽자. 자, 등산에 상관없다. 됐다. 아.
빨리 하시니. 뭐 얼음 해놨고 뭐.
가자. 몸, 몸을 하시네. 저 누가 앉아서 가노? 자, 역시 낙대장님입니다. 아, 참 보드럽다 봐라. 어, 자, 살리겠다. 됐다. 아. 우리 촬영 멋지 훈남 엠비씨 방송국 기자. <laughs> 중심 밸런스를 좀 잡고 호핑하이소. 자자, 와, 좋다. 어, 어. 와.
더 털어야 돼, 더 털어야 돼.
전진하면서 전진하면서 어. 그렇지. 전진해 한 번 더. 전진해라니까.
됐다. 설마. <laughs>
아, 왜 거기서 거기서 탈락하는 영어.
자, 갑니다. 어, 좋다. 좋다. 어이, 좋다. 오, 살렸다.
살렸다.
살렸다. 살.
야. 차라. <laughs> 아, 그러면 안 돼.
오, 거기서 전멸이네 전부 다.
희한하네. 어우, 희한하네.
된다, 된다, 된다.
아씨, 안 씹어. 어? 안 씹다고.
어, <laughs> 네. 가자. 아, 세다, 가기. 어, 좋다, 좋다. 속도, 형님, 속도, 속도. 어, 올라왔다, 올라왔다, 올라왔다.
아까 하듯이 그냥 아까 하듯이 쑥 내려오면 돼. 그렇지. 그래, 쑥 내려오면 돼. 그래, 그대로 쭉 타고 내려오면 돼. 어, 잘했어. 아까 나 잘 올렸다.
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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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
잘 올렸다.
몸을 앞으로. 몸을 앞으로 좀 치에 탁 치지.
낙대장님, 엔도 턴까지. 자, 자, 엔도. 어, 좋다. 엔도. 아, 됐다. 아, 됐는데.
그렇지. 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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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 오케이. 아이고 씨. 아이고 씨, 마이시야.